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채널1 사기꾼 학계본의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산업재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재해는 산업 현장에서 업무상의 과정에 발생하는 사고로 인해 발생하는 인적, 물적 피해를 말하는 것입니다. 업무상의 재해란 업무상의 사유에 의해서 근로자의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재해는 주로 노동자, 당사자의 과로나 기기나 장비의 불안전한 상태, 열악한 근무 상태 등으로 인해서 주로 많이 발생하지만 부수적으로 완벽한 환경에서도 노동자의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불안정한 사회와 근로환경, 노동자의 개인적인 결함 등이 불안전한 행동에서 부주의로 이어지고 부주의가 사고를 일으켜서 재해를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즉 산재는 노동자가 업무와 관련이 있는 건설물, 설비, 원재료, 가스, 증기, 분진 등에 의하거나 작업 또는 그 밖의 업무로 인하여 사망 또는 부상을 당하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넓은 의미의 산재는 업무 중에 뿐만 아니라 출퇴근 중, 회식 중에 재해도 포함이 된다는 대법원의 판례가 있습니다. 좁은 의미의 산재는 부상으로 인한 장애와 사망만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이 되고 질병으로 인한 장애와 사망은 가리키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의 규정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의 규정에는 업무상의 재해라고 표현을 합니다. 산재보험은 근로기준법상의 재해보상제도를 보험화한 것으로 근로자는 보험료 납입에 부담이 책임이 전혀 없으며 보험료 전액을 사업주가 부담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업주가 적극적으로 산업재해를 줄이게 하게끔 하기 위하여 개별 사업장의 재해 발생 정도에 따라서 산재보험료율을 일정 범위 내에서 증가 또는 경감시켜 주고 있습니다. 산업재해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업무에 내재하는 위험이 현실화했다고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즉 업무의 기인성이 필요하고 그 전제로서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배하에 있는 상태, 업무 수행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업무의 수행성이 인정되는 경우는 주로 작업 중 생리적 행위에 의한 작업 중단 중, 작업 관련 부수하는 행위, 작업 준비, 뒷정리, 대기 중, 비상사태, 화재 등 당시의 긴급행위 중 사업시설에서의 휴식 중이어야 합니다. 업무상 질병에 대해서는 대통령령 제44조의 예시 열거된 것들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반증이 없는 한 그 질병은 업무에 기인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또한 업무로 인한 것이 명확한 질병으로 포괄적 규정이 된 업무 사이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인정이 되는 질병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업무의 기인성을 인정할 수 있고 이에 따라 청구인에 의한 상당한 인과관계에 충분한 입증이 이루어져서 업무상 질병으로 인한 요양 중인 업무 외 상병과 과로사, 자살도 그 요인이 사용자의 지배에 의한 것으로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산업재해가 적용이 되는 사업장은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장에 적용이 됩니다. 다만 사업의 위험률, 규모 및 사업 장소 등을 참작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업은 적용되지 않지만 사업주가 임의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연금법 또는 군인연금법에 의하여 재해보상이 행하여지는 사업, 선원법 또는 사립학교 교원연금법에 의하여 재해보상이 행하여지는 사업, 건설공사 중 총공사금액이 2천만 원 미만인 공사와 주택건설촉진법에 의한 주택사업자 또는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건설업자가 아닌 자가 시공하는 공사로서 연면적이 330제곱미터 이하인 건축물의 건축 또는 대수선에 관한 공사, 가사 서비스업, 열거된 사업 외의 사업으로 근로자를 연속적으로 사용하여 상시 근로자의 수가 1인 이상이 되지 아니하는 사업, 농업, 벌목업을 제외한 임업, 어업, 수렵업 중 상시 5인 미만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 등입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상 보험급여는 업무상 부상, 질병, 신체장애, 사망 등의 재해가 업무상의 사유에 의하여 발생한 경우에만 지급이 됩니다. 즉 산업재해로 인정이 되어 보험급여의 지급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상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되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보험급여의 인정 사유인 업무상 재해에 대해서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제4조 1호에서 업무상 재해라 함은 업무상 사유에 의한 부상, 질병, 신체장애 또는 사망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 작업시간 중에 사고, 작업시간 외 사고, 출장 중에 사고, 행사 중에 사고, 휴게시간 중에 사고, 업무상 질병 또는 그 원인으로 인한 사망 등으로 구분하여 업무상 재해의 기본 원칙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업무상 사고는 사고로 인한 근로자의 사상이 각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이를 업무상 재해로 규정을 합니다. 근로자가 근로계약에 의한 업무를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 수행하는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업주가 관리하고 있는 시설물의 결함 또는 관리상의 하자로 인하여 사고가 발생하여 사상하는 경우, 그리고 사고와 근로자의 사상 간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는 경우 등입니다. 그러나 근로자가 고의로 자해행위나 범죄행위 또는 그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사상은 배제가 됩니다. 다만 정신적 장애로 인하여 정상적인 인식 능력이나 행위 선택 능력 또는 정신적 억제력이 현저히 저하된 상태에서 자살행위로 인하여 사상하였다는 의학적 소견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상 스트레스로 인하여 정신과 치료를 받는 자, 업무상 재해로 인하여 요양 중인 자 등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 중의 사고는 작업장 내에서 발생한 작업 도중 용변 등 생리적 필요행위, 작업 준비, 마무리 행위 등 작업에 필요한 부수적인 행위 도중 발생한 재해 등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로자가 사업장 내에서 천재지변 또는 화재 등의 돌발적인 사고가 발생하여 사회 통념상 예견될 수 있는 구조의 행위 또는 긴급 피난 행위를 하고 있을 때 발생한 사고도 포함이 됩니다. 단 업무와 사고 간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없음이 명백한 경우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휴게시간 중의 사고는 휴게시간 중에 사업장 내에서 사회통념상 휴게시간 중에 할 수 있다고 인정되는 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사고로 사상한 경우로 이를 업무상 재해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취업규칙 등을 위반하거나 고의로 자해 및 범죄 행위 또는 그것이 원인이 되어 사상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재지변에 의한 사고는 근로자가 태풍, 홍수, 지진, 눈사태 등의 천재지변이나 돌발적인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많은 장소에서 업무를 수행하거나 휴식 시간을 이용하여 자유로운 사적 행위를 하고 있을 때, 작업시간 외의 시간 중에 사업장 내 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할 때, 사업장 내에서 자유롭게 출퇴근하고 있거나 출퇴근 중에 잠시 머무르고 있을 때 발생한 재해는 업무상 재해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업무와 사고 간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없음이 명백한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작업시간 외 사고는 사업주가 관리하고 있는 시설의 결함이나 사업주의 시설관리 소홀로 발생한 경우, 그러나 근로자의 자해행위 또는 사업주의 구체적인 지시를 위반한 행위나 관리 또는 사용권이 재해를 당한 근로자의 전속적 권한에 속하는 시설에 발생한 경우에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출퇴근 도중에 발생한 사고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사업주가 소속 근로자들의 출퇴근용으로 제공한 교통수단의 이용 중에 발생한 사고이어야 합니다. 사업주가 제공한 교통수단에 대한 관리 이용권이 재해를 입은 근로자에게 전담되어 있지 않은 때입니다. 사업주가 직접 제공한 통근 차량이 아니어도 근로자가 통상 이용하고 있고 사용자가 이를 묵인하고 있는 경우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또한 근로자가 사업주의 출장 지시를 받아서 사업장 밖에서 업무를 수행할 때 발생한 사고로 인한 재해의 경우, 근로자가 사업자의 지시를 받아서 출퇴근 중에 업무를 수행하고 있을 때 발생한 재해도 업무상 재해로 간주가 됩니다. 또한 사업주의 지시를 받아 사업장 외의 장소로 출퇴근하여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외근 근로자가 최초로 직무 수행 장소에 도착하여 직무를 시작한 때부터 최후로 직무를 완수한 후 퇴근하기 전까지의 사이에 발생한 사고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그러나 출장 도중 정상적 경로를 벗어났을 때 발생한 사고, 근로자의 사적 행위, 자해행위, 범죄 행위나 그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사상, 사업주의 구체적인 지시를 위반한 행위로 인한 근로자의 사상은 업무상 재해가 아닙니다. 그리고 행사 중 사고, 운동경기, 야유회, 등산대회 등 각종 행사에 참가 중 사고나 행사 준비 중 사고로 재해를 입은 경우 사업주가 행사에 참여하는 근로자에 대하여 행사 당일날 출근한 것으로 처리하는 경우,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대하여 행사에 참여하도록 지시하는 경우, 사업주에게 행사 참여에 대한 사전보고를 통하여 사업주의 참가 승인을 받은 경우, 이와 같은 경우에 준하는 경우로서 통상적 관례적인 행사에 참여하는 경우입니다. 다만 행사와 사고 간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없음이 명백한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규정을 하지 않습니다. 행사의 기획, 운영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근로자가 그 행사의 기획 운영 업무를 수행하던 중 발생한 사고로 인하여 사상한 경우, 작업시간 중에 사고 및 출장 중에 사고 등이 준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3자에 의한 사고는 타인의 폭력행위에 의하여 근로자가 사상한 경우로서 규정 요건에 해당한 경우에는 이를 제3자의 행위에 의한 업무상 재해로 간주를 합니다. 그러나 재해 발생 경위 및 사상한 근로자가 담당한 업무의 성질이 가해 행위를 유발할 수 있다고 사회 통념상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타인의 가해 행위와 사상한 근로자의 사상 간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다만 업무와 사상 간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없음이 명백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양 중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통상 요양 중에 업무상 재해로 요양 중에 있는 근로자가 요양과 관련된 행위 중에 발생한 사고로 인하여 사상한 경우로서 요양 중인 행위와 사고 간에 사고와 새로운 사상 간에 각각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를 업무상 재해로 간주를 합니다. 업무상 질병의 규정은 근로자의 질병에 의한 이환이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로서 그 질병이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40조 1항의 규정에 의한 업무상 질병의 범위에 속하는 경우에는 업무상 요인에 의하여 이환된 질병이 아니라는 명백한 반증이 없는 한 이를 업무상 질병으로 보아야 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로자가 업무 수행 과정에서 유해 요인을 취급하거나 이에 노출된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유해 요인을 취급하거나 이에 노출될 우려가 있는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작업시간, 근무기간, 작업량 및 작업환경 등에 의하여 유해인자의 정도가 근로자의 질병 또는 건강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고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유해 요인에 노출되거나 취급 방법에 따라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신체 부위에 그 유해인자로 인하여 특이한 임상 증상이 나타났다고 의학적으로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질병에 이환되어서 의학적인 요양의 필요성이나 보험급여의 지급 사유가 있다고 인정되어야 합니다. 업무상 부상으로 인하여 질병에 이환된 근로자의 상태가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이를 업무상 질병으로 간주를 합니다. 부상으로 인한 신체의 손상과 질병 간의 신체 부위 및 시간적, 기능적 관련성이 의학적으로 인정되어야 합니다. 부상의 원인, 정도 및 상태 등이 질병의 원인임이 의학적으로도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기초질환 또는 기존 질병이 있는 근로자의 경우 그 질환 또는 질병이 자연 발생적으로 나타난 증상이어야 합니다. 업무상 질병 또는 업무상 질병으로 인한 사망에 대한 업무상 재해 인정 기준은 뇌혈관 또는 심장질환, 물리적인 인자로 인한 질병, 이상기압으로 인한 질병, 소음성 난청, 요통 등입니다. 공단은 근로자의 업무상 질병 또는 업무상 질병으로 인한 사망에 대하여 업무상 재해 여부를 결정하는 경우에는 이런 항목 외에도 근로자의 성별, 연령, 건강 정도 및 체질 등을 참작하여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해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과 재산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구상에서 사기꾼, 쓰레기 정치꾼, 빨갱이, 레드 바이러스 모두 학교에 가거나 사라지는 그날까지 저의 방송은 계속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기꾼 학교 보내기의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